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에서는 기부 증서 전달식이 오프닝으로 이어졌다. 미스터트롯은 문자 투표 등으로 인해 총 3억 3,916만 원의 기부금을 전달하게 된 바 있다. 탑세븐은 오늘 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TV조선이 공동으로 선정한 10인의 증서 전달을 나섰다. 뜻 깊은 시간이 끝이 나고 오늘 여름 특집 탑세븐이 준비한 오프닝 무대가 이어졌다. 흰 수트에 반짝이는 검은 셔츠를 입고 무대에 출격한 탑세븐은 강렬한 카리스마와 농축된 가창력을 마음껏 뽐내며 멋진 무대를 선사했다. 임영웅은 특유의 편안한 목소리에 이어 반전 댄스 실력을 보여주며 섹시한 안무로 무대를 사로잡았다. 농축된 섹시미가 대방출되는 가운데 장민호는 선두에서 춤 실력을 선보였다. 오늘의 전략은 바로 매력 총공격. 이찬원은 옥구슬과 가치또를 굴러가는 목소리로 열창했고, 김호중 또한 중후한 목소리와 폭발적인 성량으로 무대를 휘어잡았다. 영탁 또한 역시 영탁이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가창력을 보여줬고, 정동원도 깜찍한 매력을 뽐냈다. 김희재는 역시나 춤신춤왕답게 훌륭한 댄스 실력을 선보였다. 이어 트롯 전쟁 2차전이 시작됐다. 이번 주도 쉽지 않을 현역7과의 대결. 현역7은 오늘 푸른빛 수트를 입고 나와 압승할 투지를 불태웠다. 카리스마와 칼군무로 중무장한 이들은 여유까지 완벽하게 장착하고 나와 탑세븐의 무대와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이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실시간 검색어 1위를 기록한 바 있는 유찬은 이번 오프닝 무대에서도 특유의 매력을 보여주었고, 신유도 여유로운 모습으로 왕자님 매너를 선보였다. 미스트롯에 이어 큰 인기를 끈 미스터트롯의 탑세븐인 임영웅, 장민호, 영탁, 이찬원, 김호중, 김희재, 정동원이 출연하고 있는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타는 매주 목요일 오후 10시 방송된다.